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볼 운세 영상 삼월달 띠별 운세입니다. 뱀띠, 닭띠, 소띠 분들의 삼월달 월운세가 되는데요. 우리 뱀띠와 닭띠, 소띠 분들이 삼월달 어떤 운의 흐름을 타게 되는지 예, 개략적으로 다 구성학이라는 학문과 명리학이라는 학문을 함께 결합시켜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그 영상인데요. 전체적인 큰 틀은 구성학으로 다 좀 살펴보게 되고, 또 하루하루 일진 택이라는 데 좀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하는 그런 의미에서 명리학의 합충형 파해, 이런 그 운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뱀띠 분들의 삼월 운세 영상에 앞서서 먼저 기본 정보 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뱀띠 여러분들께서는 화해 에너지 기운과 함께 계절상으로 양력 오월입니다. 시간으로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에 아주 활기찬 그런 시간대이시고, 방향으로는 남동 방향입니다. 절기로는 입하와 소만이 있고 육양의 에너지 기운입니다. 인의예지신 오상에서는 예이고요. 어, 또 우리 오장육부에서는 심장과 소장, 얼굴에서는 혀, 그리고 건강 체크는 순환기 계통 정도 살펴보시고, 또 색상으로는 적색입니다. 빨간색이고, 어, 음식의 맛은 쓴맛입니다. 열정과 투쟁이라는 그런 마음적인 부분에서, 어, 그런 거를 좀 살펴볼 수 있을 것이고, 전체적으로 감정적인 부분에 에, 나름대로의 어떤 그 심리 파악을 해볼 수 있는 우리 뱀띠 여러분들에 대한 그 삼월달 월운세 구성으로도 먼저 살펴보는 그런 그 영상이 되겠습니다. 구성으로도 전체적으로다가 우리 뱀띠 분들이 에, 삼월달 운을 전체 크게 조망해 본다면 본명상 팔이신 분들인데요. 이천일 년생과 천구백육십오 년생, 신사년생과 을사년생이 계십니다. 본명상 팔로 이월달 본궁 자기의 어떤 변화궁에서 나와서 간 궁은 리궁, 뭔가 그 드러내고 밝혀지고, 어, 이런 그, 어, 궁으로 다 가게 돼서 한 달을 보낼 수 있다는 건데요. 전체적으로 구성학이라는 학문이 예, 구궁은 변함이 없지만 이 구성, 자기의 본명성이 아홉 개 궁을 옮겨 다니면서 그 간 궁마다의 어떤 나름대로의 그 핵심 그 키워드가 있고 그 운이 있는데, 그 운과 그 핵심 키워드와 같은 그 운의 흐름을 탄다라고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크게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팔, 본명성 팔이신 분들이 구리궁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러난다는 것이 뭔가 자기가 현재 그 남들한테 외부적으로다가 안 흘리지 않은 그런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자기가 열심히 했던 것이 밖으로 이렇게 드러날 수도 있고, 그런 것이 뭐 공부를 통해서 드러날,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드러나고, 또 명예를 이런 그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명예가 드러나고, 또 뭐 어떤 시시비비라든지 이런 거 소송 같은 거에 있으신 분들은 그런 부분들에서 어, 드러나는 것이 자기한테 불리하냐 유리하냐를 볼 때 그래도 유리한 쪽으로 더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첫째적으로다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구성학에서는 어, 암검살, 오왕살, 파살이라는 약간은 그 나한테 불리한 에너지 기운이 있는데 이 에너지 기운만 피해서 있다 그러면 그래도 일단 긍정적으로 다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본명성 팔이 가시는 그 리궁에 안검살, 오왕살, 파살과 함께 있지 않기 때문에 긍정적인 그 운의 흐름을 탄다. 그냥 전반적으로 어, 그게 무타, 무난한, 어, 그게 크게 어려움이 없는 그런 한 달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어서 본명성 이이신 분들인데요. 본명성 이이신 분들도 자기가 준비하고 노력하는 그런 그, 어, 궁에서 나와서 이제 간 궁은 진궁으로 다 가게 됐는데요. 이 진궁이 뭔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시작 출발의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궁의 모습입니다. 아, 뭔가 창의적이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있어서 굉장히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새 출발의 기운이라고 볼 수 있고요. 희망, 성장 이런 그 긍정적인 에너지 기운이 있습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이 진궁에는 번개, 우레, 우레와 같은 번개 이렇게 해서 순간적으로 뭔가 그 창의적인 것도 아이디어가 막 떠오를 수 있는 그런 그런 에너지 기운도 있고, 또 우리가 십이지지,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이런 그 십이지지의 지지의 기운을 보게 되면 묘, 토끼 이런 것들이 그러다 보니까 뭔가 굉장히 좀 봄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리고 떠오르는 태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탄력이 붙을 수 있는 그런 그 기운과 함께 한 달 보낼 수 있겠다. 전반적으로 다 좀 굉장히 좀 분주한 한 달, 좀 빠르게 또 시작한 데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어, 에너지 기운과 함께 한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본명성 오이신 분들인데요. 중궁에서 나와서 이제는 그 간궁이 이 건궁인데요. 이 하늘궁입니다. 뭔가 그 발전궁이고 뭔가 자기가 하고자 했던 일들이 뭐 확장될 수 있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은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는 어, 그런 그 운의 흐름을 탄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본명성 오이신 분들이 좀 이월달 한 달에 답답하셨던 분들은 그런 답답함을 이겨내서 이제 새롭게 뭔가 자기가 그 숨통이 트인다고 할까요? 뭐 그런 에너지 기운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이월달 한 달에 무탈하게 무난하게 여기 중궁에서 또 자기가 했던 일이 잘 풀리셨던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일취월장 더 확장되고 더 크게 발전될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어, 길한 한 달 보낼 수 있고요. 삼합선의 운의 흐름과도 함께 합니다. 본명성 오이신 분들이 삼월달 한 달은 어, 우리가 정묘월이다 보니까 해묘미 삼합의 기운과 함께 하는 우리 본명성 오이신 분들은 아주 길한 한 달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정도 좀 살펴보고요. 이어서 이제 그 하루하루 일진 운세를 좀 알아보는 그런 그 영상입니다. 아, 합충형 파에 합이 들어오는 날은 구일과 이십일일, 사월 이일이 합이 들어오고 결합의 기운이기 때문에 뭔가 묶여진다는 건데 결합이 된다는 겁니다. 결합을 인해서 역할이 정지가 될 거냐 아니면 결합이 돼서 어, 그 서로 밀어주고 도와주는 상생의 기운으로 다 흘러갈 것이냐, 두 가지 어떤 합의 모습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묶임이 좀 답답하고 지연지체가 되면은 좀 나한테 불리하게 작동되는 음, 운의 흐름이고, 또 어, 이 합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고 화해할 수 있고 협력할 수 있고 협동을 해서 뭔가 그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다 흘러간다면 긍정적인 모습일 겁니다. 그러니까 긍부정이 함께 있는 구일, 이십일일, 이일인데 이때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 또 자기가 아, 그런 운과 함께 어떻게 자기가 잘 그거를 어, 활용할 것이냐, 여러분들께서 잘 상황에 맞춰서 하셔서 여러분들한테 기운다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충운이 들어온 날이 십이일과 이십사일인데요. 이 결별의 기운입니다. 우리가 만남이 있고 어, 있으면 또 이별이 있듯이 결합이 있으면 또 결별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합은 이렇게 묶인다는 거고 스탑, 목과 역할이 정지가 돼 있다면 이 충운 역할이 활성화된다는 겁니다. 오픈된다는 겁니다. 무슨 같이 있었던 것이 서로 서로 어, 새로운 어떤 변화를 갖는다는 것이 충인데요. 그래서 이 충이라는 기운도 어, 결별하면 안 돼요. 이렇게 변화가 있으면 좀 나한테 불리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변화가 필요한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충운이 들어올 때 누구는 충운으로 인해서 굉장히 나는 연인들은 이별했을 때, 어, 나 충, 충운에 난 이별을 했어. 그러면 이거는 좀 불리하게 작동이 된 것이고, 또 굉장히 어려우셨던 분들이 이 충이 들어올 때 그 어려움에서 빠져나와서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면 그건 또 굉장히 유리하게 작동이 된 것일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운은 두 가지, 그것이 바로 음양입니다. 태극에는 음양이 함께 있기, 동양사상에서 가장 핵심이 음양인데요. 그래서 충운에도 어, 결별의 기운이지만 결별은 이별이다 이렇게 부정적인 것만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여러분들이 상황 처해 있는 각각 개개인마다 다 다르십니다. 물론 사주팔자 전체적으로 다 내가 갖고 있는 원국의 의미도 다르듯이 그 속에서 어떻게 발현될지 그런 것들은 뭐 전체적인 걸 봐야 되겠지만, 현재, 현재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살펴드리는 월운세에서는 그냥 아주 기본적인 정보만 제공해 주는 거니까, 제가 하는 이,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그냥 큰 틀에서 지금 내가 서 있는 상황이 좋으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충으로서 이거 좋은 상황이 있게 결별을 맞으면 안 될 것이고, 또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드신 분들은 용기 잃지 마시고 그 상황에서 뛰쳐나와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충운이 들어온 날이 십이일과 이십사일입니다.
네, 형운이 들어오는 날은 구일과 이십일일, 이일인데요. 파운드 역시 구일, 이십일이 이일. 그래서 합, 어, 합형파 운이 같이 들어오는데요. 이 성장의 기운도 있고 전환의 기운도 있습니다. 이 합운이 들어오면서 결합으로 인해서 뭔가 성장이 될 수도 있고, 어, 결합으로 인해서 뭔가 어떤 새로운 전환의 그 포인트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어, 다만 이게 길하게 성장하고 길하게 전환이 되느냐, 기-, 아니면 조금 내한테 불리하고, 어, 이런 그 모습보다 더 안 좋은 것이 더 안 좋게 더 발전될 수, 성장할 수도 있고, 안 좋은 것이 더 안 좋은 쪽으로 다 이렇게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일, 이십일일, 이일은 합, 하, 형 우리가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여러분한테 그 현재 있는 상황을 잘 파악을 하셔서, 어, 여러분들의 유리한 쪽으로다가, 어, 운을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운이 들어온 날은 십오일과 이십칠일인데요. 이 성찰의 기운이라고 제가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이 성찰한다는 거 의미, 예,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성찰이라는 그런 단-, 단어를 떠올리게 되면 뭔가 일이 좀 그 자기 자신이 답답하거나 또 뭔가 일이 잘 안 풀릴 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뭔가, 어, 새로운 그 깨달음 얻는 그런 성찰의 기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긴데요. 해라는 것은 방해, 피해, 예, 합을 하려고 그러면 누군가와 어떤 그 좋은 일을 합을 하려면 합을 못하게 하거나 그렇게 방해라는 거죠. 또 뭔가 새로운 변화를 이제 그 피해서 새롭게 좀 출발해 보려고 그러면 그거를, 어, 묶어버려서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려는 걸 못하게 만든다든지, 이것이 바로 해운의 어떤 기본적인 운의 그 기운인데요. 이것은 나한테 조금 굉장히 그, 어, 불리한 그 기운인데요. 하지만 이 불리함 속에서도 그 속에서도 뭔가, 어, 우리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그 속에서 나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성찰로 인해서 내 자신의 레벨을 한 단계 조금 성숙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서 해운이 들어오는 십월 이십칠일 날 이런 날은 그래도 아무래도, 어, 무슨 그 만남이라든지 문서 뭐 계약건이라든지 여러분들 뭐 어떤 이런 부분에서 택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전하면서 해운이 들어오는 요 날 십월 이십칠일은 여러분들께서 좀, 어, 좀 진지하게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는 그런 하루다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월달 뱀띠 여러분들의 운세 영상 이 정도 다 좀 살펴드렸고요. 이어서 닭띠 분들의 운세 영상입니다. 네, 닭띠 분들의 어떤 기본 정보 좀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어, 닭띠는 금의 에너지입니다. 어, 계절상으로는 양력 구월이고요. 시간으로는 어, 오후, 어, 십오 시 삼십 분에서 십칠 시 삼십 분의 시간을 갖고 있고, 방향으로는 정서 방향입니다. 어, 절기로는 백로와 추분이 있고, 어, 사음 이양의 기운이 있습니다. 인의예지신 오상에서는 의고요. 어, 오장육부에서는 폐와 대장, 어, 그리고 얼굴에서는 코고, 어, 건강 체크는 근골계라든지 호흡기계 통을 좀 여러분들한테 체크해 볼 수 있고, 색깔로는 백색입니다. 맛으로는 매운맛이고 마음에는 순수와 고집, 음, 이런 것들이 강하시고 결정적인 결정을 하는 그런 결, 그런 그 기운이 좀 강하신 우리 그 닭띠 여러분들의, 네, 닭띠 분들 오일육 년생, 이천오 년생이시고요. 기유년생, 천구백육십구 년생이 본명성 사로도 같으신데요. 본명성 사이신 우리 그 닭띠 여러분들께서 어, 자기 집에서 나와서 이제 중궁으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예, 중궁으로 다 들어가게 되면 역시 긍정적인 에너지 효과라면 중궁이다 보니까 사통팔달의 연결고리의 중, 중심부에 있고 제왕의 기운이다 보니까 예, 긍정적인 모습으로 한 달 보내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아주 그 모든 것이 예, 완만하게 모든 것이 잘 일이 술술술 풀리는 그런 한 달을 보낼 수 있는가 하면은 또 조금은 유-, 불리하게 작동되는 사, 아, 본명성이신 분들한테는 중궁의 모습처럼 사방, 뭐 사통팔달 사방팔방이 다 뻥뻥 뚫려 있는 것이 아니라 사면 초가라고 해서 사방이 다 빡빡 막혀 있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이 중궁의 그 모습이 두 가지로 다, 다 뚫려 있느냐, 다 막혀 있느냐, 어, 그런 것은 이제 개개인마다 상황 처한, 처한 입장에 따라서 좀 다를 텐데요. 그런 부분을 어, 좀 답답하신 분들은 그 속에서 뭔가 잘 그 해, 최대한 잘 헤쳐나가셔야 될 것이고, 또 나름대로 잘 풀리신 분들은 더 확장해서 더 크게 여러분들을 확장시키셔서 하시는 일을 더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본명성 사이신 분들은 중국으로 가서 삼월 한 달을 이렇게 보내실 것 같으시고요. 본명성 칠이신 분들입니다. 본명성 칠이신 분들은 태궁에서 나와서 간궁이 간궁입니다. 이 변화궁으로 다 가게 되는데, 예, 칠궁 자체에서 이월달 한 달이 연애궁이었고 금전궁이었고 결실궁이었는데 어떠셨습니까? 연애 잘 되셨습니까? 금전, 결실 어떠셨습니까? 어, 잘 되신 분도 계시고 또 답답하신 분도 계셨을 텐데 대부분이 조금 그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파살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원만하게 잘 흘러가지는 않았을 텐데, 에, 이런 분들이 이제 나오셔서 변화궁으로 가서 연애의 변화, 금전의 변화, 결실의 변화, 이 변화가 어떻게 이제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월 달에 나름대로 어떤 과정이었다면 결과를 내는 그런 그 간궁에서 변화로서 긍정적인 변화로서 아, 좋지 않았던 분들은 화해해서 좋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 그런 속에서 여러분들이 한 달, 삼월 달 한 달을 그 여러분들한테 가장, 음, 해피한 한 달로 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본명성 일이신 분들인데요. 어, 신유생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이 간국은 자기의 그 감궁에서 곤궁으로 다 가게 되는데, 에, 일월달 한 달이 어두운 궁이고 차가운 궁이었고 또 뭔가 비밀스럽고 고난스럽고 그런 속에서도 뭔가 깨달음, 성찰, 지혜, 에, 공부 운으로서 굉장히 좋은 그런 그 성찰하는, 어, 자기가 생각이 많은 그런 그 한 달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나와서 뭔가 이제는 어, 준비하고 노력하고 가정적으로 다, 더 좋고 직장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운으로 다 가게 됐습니다. 이 간궁이 안과사, 오왕사, 파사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가정의 문제도 좋을 것이고 직장 부분 좋을 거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노력하는 데 있어서 뭔가 성과를 이제 지어서 낼 수 있는 그런 그 에너지 기운과 함께 하기 때문에 운명성 일이신 분들도 굉장히 그 삼월 달은 여러분한테 유리한 한 달로 다 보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하루하루 일진 택일하는 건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한번 합충형파의 운이 들어오는 일진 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합이 들어오는 날이 십칠 일과 이십구 일인데요. 결합의 기운 역시 하, 결합으로 인해서 내가 뭔가 어, 화해하고 협력하고 어떤 시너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느냐, 어, 상생의 어떤 효과를 낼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이 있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 결합으로 인해서 뭔가 하고자 하는 일이 지연이 된다든지 지체가 된다든지 또 뭐 이러, 이러면 조금은 어, 불리한 운의 흐름이니까 그 여러분이 사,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어, 결합해서 나한테 불리할 것 같으면 그걸 최대한 여러분들이 잘 그 감안하면서 어, 한 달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하, 아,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아니면 뭔가 그 화해 협력할 수 있는 어, 이런 그 어, 상생의 기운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충운이 들어오는 날인데요. 십육 일과 이십팔 일입니다. 어, 결합이 있으면 결별이 있듯이 뭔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충이라는 것은 새로운 어떤 그 변화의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긍정적인 모습으로는 새로운 변화, 변수, 새 출발로 다 이어져서 새로운 기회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이고, 조금 불리하게 이 충운이 발현된다면은 충돌, 충격으로서 분리가 되고 파괴가 되고 또 이별이라는 이런 그 갈등의 상황으로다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충운이 어떤 상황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입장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 기운으로 다 나타날 수 있다는 거를 에, 에, 이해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내 상황이 어떤가에 따라서 자기한테 어, 유리한 쪽으로 다, 유리한 방향으로 다 이끌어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운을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여러분들의 개운하는 개운법이 될 것입니다. 네, 형운이 들어오는 십이일, 이십이일, 에, 사월 삼일인데요. 네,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형운이 들어올 때 형벌, 내가 뭔가 그, 에, 형을 이름을 받음으로써 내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받아서 죄값을 치르고 나면 그 죄를 받은 거로서 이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운 속에서 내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성장에 들어, 성장의 운이 있는 십일일과 이십일일, 삼일 날, 아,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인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다만 또 이 형이라는 것이 좀 부정적으로 나타난다면 관재구설이라든지 이런 그, 어, 또 자기가 자승자박할 수 있는 그런 힘, 성장이라는 것이 또 내가 일종 내가 내 막강한 힘을 믿고 너무 내가 그 급하게 서두른다든지 뭐 이러다 보면 자승자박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또 약간 불리하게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께서 그걸 좀 감안하셔서, 어, 유리한 쪽으로 다 여러분들께서 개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가 들어오는 날이 십삼 일과 이십오 일인데요. 전환의 기운입니다. 뭔가 새롭게 전환하는 전환 포인트인데요. 현재 일이 좀 잘 원만하게 잘 무탈하게 완, 잘 이렇게 되시고 계신 분들한테는 업그레이드되고 레벨업 한 단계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 전환 포인트니까 충분히 여러분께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어, 해운이 들어온 날은 십일 일과 이십삼 일입니다. 성찰의 기운인데요. 내가 그 방해를 받는다든지 피해를 받-, 본다든지 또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방해를 준다든지 누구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그 기운이기 때문에 이런 그 기운이 들어오는 십일 일, 이십삼 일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성찰의 그런 그 하루 일진으로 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닭띠분들의 예, 운세도 이 정도 살펴봐 드리도록 하고요. 소띠분들의 삼월달 월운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띠분들의 기본적인 정보인데요. 어, 토의 에너지 기운이고요. 어, 계절상으로는 일월달입니다. 아, 시간으로는 어, 새벽 한 시 삼십 분에서 새벽 세 시 삼십 분의 시간이 있고요. 방향으로는 북동 방향이고 절기로는 소한과 대한입니다. 이양 사음의 에너지 기운이고, 어, 인의예지 신, 신인입니다. 그리고 오장육부에서는 비장과 위고 얼굴에서는 입이고요. 건강 상태는 피부계 소화기 계통을 좀 체크해 볼 수 있고 색깔로는 노란색입니다. 아, 음식으로는 단맛이고 또 마음 씀씀에서는 안정이라든지 평화든지 중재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관계적인 부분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우리 소띠 여러분들께서 어, 삼월달 구성으로 한번, 어, 본명성을 활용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띠분들 본명성 육이신 분들인데 정축년생이십니다. 또 신축년생이 본명성으로 다 뜻인데요. 어, 우리 본명성 육이신 분들은 어, 자기가 있던 그 건궁에서 나와서 태궁으로 다 오게 되는데, 태궁은 사실 연애궁이고 금전궁이고 결실궁이고 연애는 좋고 금전은 좋고 뭔가 하고자 하는 일들의 어떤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그 궁인데, 그런 운인데, 다만 뭐 오왕사, 앙금사, 파살, 에, 말씀드리지만은 구성학에서 이, 이 나한테 약간 불리한 운과 함께 하다 보니까 연애운, 금전운, 결실운이 그렇게 원만하게 흘러가지는 쉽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좀 일단 기본적으로 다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연애하시는 분들은 좀 신중하게 조금 더 세심하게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그 연애 하셨으면 좋겠고요. 금전거래는 좀 되도록이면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달에 꼭 진짜 해야 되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사월 달에 미룬다든지 아니면 금전거래 웬만하면은, 어, 안 하시는 것이 좀 좋아 보이고요. 결실을 맺으려고 너무, 어, 그 몰입하지 마시고 결실 같은 거, 어, 결과에 너무 집중하, 너무 거기에 그 집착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로운 마음을 보내주시면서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본명성 구이신 분들인데 을축년생과 기축년생이십니다. 본명성 구이신 분들은 자기 니궁에서 나와서 이, 이 갑궁으로 다 가게 되는데 일백수성인가 같은 이 상의를 갖고 있는 갑궁에서 뭔가 내가 드러났던 그런 그 이월달 한 달을 보내셨다면 삼월달 한 달은 뭔가 비밀스럽게 좀 지키고 뭔가 이런 그런 그 한 달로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월달이 만약 활발하게 보내셨다면 삼월달은 조금 어, 좀 심사숙고한, 그래서 뭔가 밖으로 드러나는 것보다는 좀 내면을 키우는, 외부적인 활동보다는 실질적인 실속을 좀 챙기는 그런 한 달로 다 여러분들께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운과 함께 한다라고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본명성 삼이신 분 계축년생이신데요. 천구백칠십삼 년생이십니다. 에, 자기의 그 진궁에서 나와서 손궁으로 가게 됩니다. 이 손궁은 에, 거래궁이고 교제궁이고 사업궁이고 결혼궁이고 어, 이런 그 궁인데, 혹시 이런 그거와 연연이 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어, 조금은 좀 유의하시면서 조금 신중하게 접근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안검살이라는 그 기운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에, 그 조금은 신중하게 여러분들의 거래라든지 교제라든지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안정 위주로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좀 한 달을, 삼월달 한 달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큰 총평 해드렸고요. 일진 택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진 운세 합충형 파해 운이 들어오는 일진입니다. 하루하루를 좀 살펴볼 텐데요. 합이 들어오는 날은 십삼 일과 이십오 일입니다. 결합의 기운이고 뭔가 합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느냐, 아니면 결합으로 인해서 내가 얘를 지연지체에 좀 답답할 수 있느냐, 이런 기운과 함께 하는 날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인 그 하루 일진으로 다 잘 그, 음, 개운하셨으면 좋겠고요. 충인운이 들어오는 일진운은 팔 일과 이십사월 일 일입니다. 결별의 기운인데요. 결별이라는 것이 무조건 나쁜 그 이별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불리하게 보고 우리가 이별하면 안 좋게 보고, 음, 분리되고 파괴되고 그러면 안 좋게 보는 거 맞습니다. 이건 불리하게 유리하지 않은 그 기운이 작동됐을 때는 그렇게 발현될 수 있을 거지만, 또 어렵고 힘든 분, 분들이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은 뭔가 그 어려움을 결별, 어려움과 결별해야 되겠죠. 어, 이럴 때는 그런 또 유리하게 작동될 수 있는 거니까 어렵고 힘드신 분들한테 이 충분히 예를 더 자기한테 도움이 되고 자기한테 어떤 새로운 기회가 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힘드신 분들은 이 충분히 들어온 날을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그 기회로다가 잘 활용하셔서 개운 포인트로 삼으셔서 여러분들 긍정적인 하루 일진으로 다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운이 들어오는 일진운이 십일 일과 이십삼 일인데요. 형을 통해서 뭔가 우리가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형운이 들어온 날 긍정적인 에너지 기운을 보게 되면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좀 어, 뭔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다만 성장, 자기 자신의 형이 들어올 때 너무 또 천방지축 막강한 내 자신의 성장만 믿고, 어, 급하게 뭐 서두른다든지 내가 막 이러다 보면 관재구설수 또 아니면 일종의 자승자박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형운도 역시도 예, 긍부정이 함께 다 있는 거죠. 네, 파운이 들어오는 십칠 일과 이십구 일인데요.
파운이 들어오는 날은 전환의 기운으로서 전환의 포인트입니다. 뭐 한 마디가, 어, 한 마디 마디 인생이 우리가 초년기가 있고 또 중년기, 장년기, 노년기 어쨌든 이렇게 한 마디 마디가 있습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열, 십 년 줄 다 끊어서 보게 되면 십 대가 지나가면 이십 대로 다 새로운 어떤 전환이 되듯이 이 이십 대에서 또 삼십 대 이, 이런 그 전환의 포인트가 이 파운인데요. 예, 이런 그 파운에서는 예, 축진파 같은 경우는 새로운 전환의 기운 중에서도 이 묘지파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소띠 여러분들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잘 안 풀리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과감하게 거기서 나오셔서 새로운 일을 하시는 그런 전환 포인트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해운이 들어오는 날인데요. 칠 일과 십구 일, 삼십일 일입니다. 성찰의 기운이라고 이야기하고, 어, 내가 무슨 합으로서 뭔가 그, 어, 서로 그 시너지 효과를 내려고 그랬는데 그 합을 못하게끔은, 못하게끔 이렇게 방해를 놓는다든지, 내가 뭐 새로운 기회로 다 열어가려고 그랬는데 그걸 뭐 여러 가지 못하게끔 이렇게 합을 다 묶어버린다든지, 그래서 합은 충으로 다 깨뜨리고 충을 합으로 다 묶어버리고, 이렇게 이제 반대적인 현상으로서 방해를 놓는다는 건데, 이런 그 운의 기운이 있습니다. 이런 기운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자기한테는 어, 자아상실되고 좀 위축되고 이게 이럴 수 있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그러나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운, 이 속에서 우리는 깨달음 얻게 되고 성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론 그 답답한 하루에 있더라도 이 속에서 뭔가 깨달음을 얻게 되고 내가 성찰할 수 있다면 그건 또 나한테 하나의 그, 어, 유리한 쪽으로 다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 되고 내 자신이 성장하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주 무조건 해운이라고 해서 나쁜 기운만 있다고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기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어, 삼월달, 어, 우리 뱀띠, 닭띠, 소띠, 사유축띠 여러분들의 삼월 월운세 다 살펴봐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삼월달도 여러분들한테 행운과 건강이 함께 있고 희망찬 한 달 보낼 수 있기를 기원하, 기원드리면서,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